여러분, <laughs> 저 씻고 왔어요. 오늘은 어떤 스킨케어를 할 거냐면 피부가 알게 모르게 티는 안 나는데 요렇게 제가 지금 이마에 여드름이 3개가 났거든요. 생리때 되면은 톡이 아니라 갑자기 이마로 옮겨갔어요. 무슨 일이지? 요거는 자꾸 마스크가 닿아서 약간 습진같이 예민해져 있는 상태고 또 여기 여드름이 났다가 가라앉은 상태고 또 여기는 또 여드름이 안 나요. 마스크가 사람을 아주 귀찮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뭔가 모르게 빨갛게 오돌도돌한 느낌이 나요. 왜 그런지 모르겠고요. 왜 그럴까요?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파마하는 것 같아. <laughs> 스킨케어를 해봅시다. 요즘 제가 밖에 나가진 않지만 언니랑 청명이 데리고 산책을 하거든요. 그리고 장 보러 갈 때 이럴 때 자꾸 닿아갖고 여기에 요렇게 약간 예민해졌고 여기에 자꾸만 여드름이 납니다. 말씀을 드리자면 그 비타민 판토텐산은 계속 먹고 있고요. 그런데 왜 나는 판토텐산이 안 맞는 걸까? 아무튼 여러분, 예민한 날엔 닥토를 하지 않습니다. 하얗게 일어나던 각질이 있던 무시하세요. 예민한 날에는 <laughs> 웬만하면 닥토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써줄 거예요. 자, 이거 제가 영상에서 쓴 적이 있을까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부끄러워. 그리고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저 뭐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피부염으로 엄청나게 고생할 때 롭스에 갔는데 거기서 요 앤서나인틴에서 나온 직원분께서 소개시켜준 건데 제가 솔직히 막 여드름이 얼굴이 빨가면 여드름인 줄 알고 막 여드름 막 이런 거 막 해주잖아요. 제가 얼굴을 막 모자 푹 눌러 쓰고 아무튼 그랬었거든요. 그런데도 제 얼굴을 확실히 파악을 하고 제가 이거를 직원분께서 소개시켜 주시길래 아, 저는 여드름이 아니고 피부염이 난 거라 가지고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분이 제가 지금 고객님 피부를 보니까 정말 이게 필요한 것 같다고, 이게 정말 좋다고. 앤서 나인틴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였어요. 그래서 제가 신뢰를 할 수 있을까? 어떡하지? 하고 고민을 하다가 직원분께서 너무나도 강력 추천을 하셔가지고 사버린. 그래서 대용량 2통 쓰고 이거 1+1에서 작은 용량 하나 다 쓰고 이거 뜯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거는 사이다 냄새가 나요. 콧물 제형인 듯? 물 제형인 듯. 요거를 근데 이게 너무 건조할 때 바르면 얼굴이 아파요. 조금 따가워요. 이렇게 건조할 때 바르면 금방 흡수됩니다. 화면에서 더 얼굴이 빨갛네요. 다시 한번. 저 사실 이거 1+1 하길래 샀는데 대용량 1+1인 줄 알았어요. 여기 용량을 확인하고 샀어야 되는데 물론 별로라는 것은 아니고 대용량인 줄 알았다 뭐 그런 거죠. <laughs> 근데 이게 처음에는 사이다 냄새가 엄청 나요. 왠지 모르게 사이다 냄새가 나. <laughs> 그런데 개봉을 하고 한 며칠 쓰면은 사이다의 그 냄새가 약간 사라져요. 저는 이제 피부에 해탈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 물론 화는 나지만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요, 이제. <laughs> 너무, 너무 얼굴 때문에 힘듭니다. 이렇게 세 겹을 발라주고요. 너무 많이씩 바르면 겉도니까 조금씩. 그다음에 이거요. 이 앰플에는 그냥 예민할 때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병풀. 거울이 여기 있어요. 저는 이 스포이드 올라오는 양으로 그냥 다 얼굴에 발라요. 이렇게 얼굴에 바릅니다. 이거는 건성이신 분들이든 지성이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이거 봐요. 이렇게 여드름은 그렇게 두드러지게 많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빨갛게, 그리고 얼굴이 이런 지가 한 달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물론 좋아지면 좋겠지만 그렇게 막 안달복달하면서 그런 시기가 지난 것 같아요. 왜냐면 모르겠어요. 좋아지지가 않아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저 눈썹 다듬었거든요. 어때요? <laughs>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이거 캐롯 카로틴 릴리프 크림 민감성 패널 테스트 완료? 당근에도 C가 있나? 당근씨 오일에서 얻은 베타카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변덕 심한 홍당무 피부를 건강하게 진정시켜주는 수분 크림. 뒤에 건 처음 읽어보네요. 요거는 이렇게 보면 약간 젤 같은 느낌인데 절대 가볍지 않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 제품 써본 지 한 일주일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솔직하게 말하면 아직 효과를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여드름 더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딱히 어떤 느낌이 없어요. 근데 이게 너무 악지성이신 분들은 못 쓰실 것 같은 그런 사용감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조금 괜찮아요. 전 괜찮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맨돌맨돌해지는 느낌이에요. 이걸로 스킨케어를 마무리하면 건조한 느낌이 별로 안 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약간 보습력도 있어요. 그다음에 요거 예민한데 왜 주름 개선 요런 걸 바르냐? 괜찮아요. 목에만 바를 거거든요. 신기하게 여러분 저는 정말 신기한 거 이렇게까지만 여기 있죠. 요렇게까지만 예민하고 그 밑으로 전혀 피부에 아무런 예민함이 없어요. 물론 얼굴만 예민한 거에 대해 감사하지만 얼굴도 안 예민하면 더 감사하겠죠? <laughs> 요즘 목주름이 생겼어요. 여기 보이세요? 근데 이걸 바르고 자고 일어나잖아요? 목주름이 펴져요. 이게 목주름 초기라서 그런 것 같은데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왜 또 생기냐 저녁에. 자꾸 이러니까 생기겠죠? 근데 이걸 바르고 이러고 목을 펴고 자면 또 아침에는 없어져요. 목주름이. 그러니까 효과는 있다는 그 말이겠죠? 그래갖고 제가 눈에도 발라봤는데 예민한 날에 눈에 바르면 눈이 <laughs> 찌글찌글해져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저 머리를 같이 말려봅시다. 머리는 그 모레모의 그 분홍 색깔 그 에센스 있죠? 그거 발랐어요. 여러분 저 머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지 않았습니까? 쇄골이 넘었어요. 여기 이렇게.
근데 말리면 머리가 부풀어가지고 올라와요. 그리고 뿌리가 <laughs> 아, 여러분, 저희 집 보일러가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보일러가 돌아가게끔만 해놨는데 모터가 고장나갖고 온도를 올리려면 막 집에 웡웡웡웡 이런 소리가 막 계속 납니다. 아, 빨리 설 지나갖고 고쳤으면 좋겠네요. 근데 너무 심각한 소리가 나요. 막 소리 때문에 힘드니까 온도를 낮춰놨어요. 왜냐면 온도를 높이려면 소리가 너무 심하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 집이. 여러분, 저 앞머리 제가 셀프로 잘랐거든요. 약간 초피백 느낌으로 잘랐었는데 그새 또 자라갖고 약간 뭐랄까요, 약간 앞머리가 잘 자른 것 같긴 한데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아유, 넘겨. 머리 말려볼게요, 여러분. 이거 뭐지 이름이? 전기 머리 인두? 여러분, 머리가 진짜 많이 자랐어요. 와우. 여러분, 앞머리 이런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제일 중요한 립밤. 저는 립밤을 바르지 않으면 잠을 못 자요. 너무 막 콧바람이 막 밑으로 입술로 가잖아요. 인중이랑. 그럼 점점 건조해져요, 입술이. <laughs> 손으로 문질러서 할 수 있지만 면봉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게 좋은 점이 있는데 엄청 꾸덕해요. 기름 먹은 것 같이 막 꾸덕하잖아요. 그래서 아침 일어나면은 입술 각질이 진짜 뚱퉁퉁 불어 있어요. 그런데 그 부작용이 있어요. 너무 바른다고 여기 안까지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 안 돼요. 딱 이렇게 봤을 때 겉에만. 왜냐면 아, 목말라. 왜냐하면 이 사람은 다 겉에가 살이잖아요. 피부. 이 안쪽에 치아와 맞닿는 그것도 피부잖아요. 거기까지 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더러운 얘기지만 입술부터 여기 막 살 안까지 다 불어가지고 막 하얗게 일어나요. 그래서 양치를 하다 보면 그게 막 느껴져요. 그 피부가 벗겨지는 게. 그래갖고 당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정말 오랜만에 찍죠? 그 브이로그 총명이 보여드린 거 여러분 총명이 많이 귀여우신가요? 사실 총명이를 많이 찍고 싶긴 한데 총명이 여러분 앞머리를 이렇게 내려볼까? 이렇게 내려. 그 뭐야. 여러분 잘 지내시죠? 여러분들 근황이 궁금하네요. 왜냐면 저는 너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에피소드가 없습니다. 집에 갔다가 집에 계속 있다가 또 집에 있다가 집에 있다가 집에 있다가 설인데도 집에 있고 또 집에 있고 또 집에 있고 산책 갔다가 총명이 여러분 제가 총명이에 대해서 얘기해드릴 게 있어요. 주로 언니가 총명이 산책을 시키거든요. 근데 글쎄 언니가 3주 됐나? 2주 됐나? 총명이가 진돗개한테 물린 거예요. 그 총명이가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저희 동네에 개들이 우리 총명이가 처음 이사 올 때부터 총명이를 싫어했어요. 총명이를 싫어하는 강아지를 같이 산책을 시킨 거예요. 요만한 개가 요만하면 총명이가 약간 요만했을 때, 그러니까 크기가 비슷했어요. 그때 3개월이었으니까. 그때 막 총명이한테 막 엄청 지저대고 막 싫은 거 엄청 티내고 막 산책하는 내내 총명이한테 막 지저댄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집 개가 있어요. 정말 요만한 애. 요만한 애가 지저댔어요. 총명이를 보면은 막 짖고, 또 걔네는 두 마리야. 두 마리가 요만한 애가 막 이만한 애한테 막 짖고 총명이한테. 그래서 총명이가 작은 개를 별로 안 좋아해요. 보면은 화가 나나 봐요. 그래갖고 막 어쩔 줄을 몰라 해요. 그런데 저희 동네에 진돗개가 있어요. 공장에 진돗개가 있어요. 진돗개가 있는데 언니가 산책을 시키는데 혼자 시키는데 진돗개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산책하는 그곳에 공장이 큰 게 있어요. 근데 거기는 강아지를 풀어놓거든요. 그리고 거기 진돗개도 있고 막 여러 마리 진짜 막 개들이 너무너무 많아. 10마리는 되는 것 같아. 걔네들이 막 달려와가지고 막 우리 총명이한테 막 해코지를 하고 막 물려고 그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산책 다 끝나고 언니가 그 집에 오는 길에 집 주변에 또 공장이 또 있어요. 그래갖고 근데 거기는 항상 공장개가 묶여있거든요. 진돗개인데? 근데 그날 개가 풀려있던 거예요, 진돗개가. 그래갖고 그 진돗개가 총명이한테 달려든 거예요. 언니는 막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막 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근데 걔가 웃긴 게 사람 눈치를 살짝 살짝 보면서 근데 끝까지 총명이를 막 잡아 뜯는 거예요. 막 엉덩이도 물고 막 여기도 물고. 그래갖고 총명이가 눈 밑에 이렇게 상처가 났거든요. 근데 다행인 건 이 점막 있죠. 개들은 점막이 까맣잖아요. 그 바로 밑에 여기가 쫙 찢어진 거예요. 근데 그 점막까지 찢어졌으면은 꼬매야 됐었는데 다행히 여기만 찢어져서 약 발라주고 소독하고 약 먹고 다행히 지금 잘 안 물었거든요. 왜 풀려났을까? 그 개가. 알고 봤더니 그 개도 산책을 하다가 하고 나서 그 주인이 개를 안 묶어놓은 거예요. 거긴 울타리도 없는데 왜 개를 안 묶어놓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 우리 괜히 우리 총명이만 맨날 물리고 아, 그래갖고요 여러분, 총명이가 물렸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 정말 엄청 언니가 혼자 그 총명이를 물고 있는 진돗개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막 발로 밀어보고 막 개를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던져봐도 막 안 되고 그러니까. 근데 그 집요하게 자꾸 총명이를 무는 거예요. 물었대요. 그래서 막 그러고 막 실갱이를 하다가 여기 주인 없냐고 막 그러고 하다가 갑자기 차가 끽 쓰더니 어떤 아저씨가 나오더래요. 그러더니 막 입고 있던 조끼를 벗어가지고 그 진돗개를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막 여기 주인 없냐고, 주인 없냐고, 여기 진돗개가 <laughs> 골든 리트리버를 물고 있다고 그러면서 막 소리를 막 질렀대요, 그 아저씨가. 그러면서 그렇게 막 남자가 큰 소리로 막 소리 지르니까 어떤 주인, 그 공장 주인인 사람이 나오더니 막 죄송하다고 그러더래요. 죄송하겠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 도와준 아저씨가 끝까지 그 공장 주인 아저씨를 째려보면서 이렇게 골든 리트리버를 물었다고 <laughs> 그러면서 막 끝까지 막 그러면서 막 째려보면서 차에 타고 그냥 갔대요. 가셨대요. <laughs> 언니는 그 상황에 <laughs> 정의감에 불타는 아저씨를 잘 만나가지고 그 상황을 모면한 거예요. 다행히 그 강아지가 접종도 하고 그런 강아지여가지고 다행이지, 막 아무것도 안 한 강아지였으면 우리 총명이는 큰일 났을 거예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총명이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부터 모든 주변 개들이 총명이를 향해 항상 짖었어요. 그래갖고 총명이가 개를 싫어해요. <laughs> 저도 총명이가 조금 개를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신기한 게 보통 리트리버들 이렇게 찾아보면 누구한테 물리든 해코지를 당하든 그냥 이렇게만 하고 자기가 공격을 하진 않는데요. 근데 우리 총명이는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막 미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총명이 마음도 이해 가지만 가끔 너무 산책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 혼자 못 시키거든요. 걔가 45kg예요. <laughs> 아니 골든 리트리버가 왜 이렇게 골격이 커요? 걔가 살이 찌진 않았거든요. 여기가 아주 통뼈예요. 갈비뼈도 그렇고 온 뼈가 통뼈예요. 제 생각엔 그 주변에 조금 강아지와의 첫 만남이 편안했으면, 총명이한테 매너가 좋은 강아지들이 주변에 많았다면 총명이가 지금처럼 강아지를 싫어하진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너무 총명이가, 그리고 또 동네 주민이, 이웃분이 또 진돗개를 풀어놓은 거예요. 두 마리를. 그래갖고 총명이가 그거를 못 참고 걔가 문을 따거든요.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이렇게 문을 따요. 지 혼자. 막 자기네 집 앞에까지 오니까 막 그 문을 확 열고 나간 거예요. 그래갖고 몰려왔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잘못 말한 게 있어요. 공장개한테 물린 거는 엉덩이랑 목 이런 데인데, 그러니까 눈 여기 찢어진 게 그 동네 진돗개한테 물린 거다. 그렇다. 기억이 섞였어요. 아무튼 그 동네 개한테 물렸어요. 여기 그렇게 찢겼죠.
그 개도 총명이만 조금 보이면 항상 우리 총명한테 짖어요. 아, 그만 짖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동네 개들은 왜 총명이를 그렇게 싫어할까요? 그래서 그 며칠 사이에 눈 찢겼지, 엉덩이에 빵꾸 뚫렸지, 목에 여기에 빵꾸 뚫렸지. 근데 그 이웃분이 총명이가 이거 넥카란가? 목에다 두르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한 일주일 정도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긁으면 안 되니까. 그거를 봤대요. 그거 하고 있는 걸. 그러더니 자기네 개가 우리 총명이를 문 걸 아는 것 같아요. 그 뒤로 그 개를 안 풀어놓더라고요. 그랬다고요. 정말 총명이는 혼자 산책을 못 시켜요. 저는 골든 리트리버가 너무 순한 줄 알고 데려왔는데 총명이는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어요. 그 암컷 강아지를 이렇게 한번 안아봤거든요, 언니가. 이렇게 주인분이 강아지들을 보여주면서 고르래요. 어떤 강아지가 마음에 드는지. 그래서 언니가 암컷을 이렇게 들었는데 그 암컷이 무서웠는지 <laughs> 언니 옷에 오줌을 싼 거예요. 근데 별로 막 이렇게 끌리는 강아지가 없었어요. 애들이 막 순하고 순둥순둥하고 막 얌전히 있고 막 별다른 반응이 없어요. 근데 또 다른 강아지들은 없냐고 물어봤는데 여러 마리 강아지 리트리버들, 새끼들을 보여주셨는데 거기에 총명이가 있었어요. 근데 총명이는 우리한테 관심이 없고 막 굴굴대면서 다녔어요. 막 이러면서 막 냄새 맡으면서 막 더러운 냄새 있죠? <laughs> 그게 더러운 냄새를 좋아하는데 <laughs> 막 그런 거예요. 막 굴굴대며 돌아다니고 다른 애들은 얌전한데 총명이만 막 어딜 헤집고 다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언니랑 저가 막 이 강아지가 막 너무 막 활달하고 너무 귀엽고 막 굴굴거리는 모습이 너무 막 귀여워가지고 아, 얘로 하겠다고. 그래서 걔가 그때 한 1개월 됐었나? 그리고 애기들이 사회성이 있으려면은 3개월 동안은 가족끼리 있어야 된대요. 그래갖고 접종 다 마치고 3개월 되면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그래서 데려온 거죠. 근데 그 굴굴대던 총명이를 데려온 건 잘했지만, 총명이가 너무 좋지만 그 보통 리트리버의 성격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총명이가 귀여우시죠? 물론 귀여운데 피곤해요. 여러분, 강아지랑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무리 교육을 시켜도 그 어렸을 때 괴롭힘 당하고 그 물렸던 기억이 계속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신기한 건 여자를 좋아해요, 총명이가. 왜냐면 저희 집에 성별이 여자인 사람들이 많이 놀러 왔거든요. 그리고 막 아줌마들이나 특히 여성분들이 지나갈 때마다 총명이를 엄청 예뻐해요. 그러면 총명이는 그 막 사람이나 특히 여자를 보면은 막 줄을 땡겨요. 예쁨 받으려고. 지 예뻐하는 것도 알아가지고 또 사람한테 그런다니까요. <laughs> 사람하고 그런 건 정말 좋은데 개들하고의 그 관계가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 근데 제 생각에는 총명이 혼자 노력으로 안 되고 어떤 도와주는 강아지가 있어야지만 총명이가 교육이 되지 않을까. 근데 그 강아지를 어디서 구하나? 그렇다고요. 그냥 총명이 키우는 거 귀엽긴 한데 그런 것 때문에 힘들다고 그냥 하소연한 거예요. 여러분, 스킨케어 하다가 총명이 얘기로 넘어갔는데 여러분들이 총명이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귀엽죠? 오늘은 산책 갔다 왔는데 어떤 여자분이 막 너무 막 총명이를 보면서 너무 귀여워 이러시는 거예요. 총명이가 귀엽게 생기긴 했죠. <laughs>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봤어요. 총명이의 근황. 항상 물려오지만 물지 못하는. 또 그런 거 보면은 골든 리트리버 성격인 것 같기도 하고 맨날 물려와요. 에휴, 물면 안 되죠, 남의 개를. 그러면서 막 억울해가지고 막 오 막 이러고. 그렇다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길어졌네요. 총명이 여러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그럼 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소근소근 얘기해봤어요.